오늘은 요 헨 소재를 가지고 화분 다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렇게 받침이 될 수 있도록 어, 일단 수평을 잡아 놨습니다. 자, 계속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현 소재의 받침은 어, 소재에 비례해서 요 소재를 맨 밑 받침으로 할 요량입니다. 받침이 될 수 있도록 음, 전기톱으로 절단을 했습니다. 예. 자, 절단한 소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걸 이제 저, 요 소재에다가 음, 부착을 하면 되겠죠. 자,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하나하나 부착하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라인더로 위에 받침이 올려질 받침에 좀 매끈하게 손질을 했습니다. 여기 맨 밑에 큰 받침대도 이렇게 조금 다듬, 다듬질을 했습니다. 예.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분 따위를 받쳐줄 튼튼한 받침대를 부착하였습니다. 자, 나머지 요 소재를 올리면 제대로 된 작품이 되겠죠. 자, 하나씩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하나 받침대를 올리다 보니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완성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받침대를 구색에 맞게 좌우 대칭이 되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다듬고 붙이고 하는 과정에서 화분 따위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보십시오. 전부 자연의 소재를 해서 이렇게 조화롭게 해놓으니 보기 좋죠. 예. 화분을 한번 얹어 볼게요. 자, 보십시오. 몇 개를 얹어 놓으면 자연스럽게 되겠죠. 자, 여러분 오늘 또 화분 따위를 접하시고 여러분 오늘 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